매일 수십 개의 지문을 읽어야만 하는 전국의 수많은 수능 영어 강사님들, 그 영어 지문이 재밌으신가요? 저도 학생들에게 이 지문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자. 이게 앉혀야 될 거 아닙니까? 읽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시험에 꼭 나와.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이 지문이 이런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재밌지 않아? 재미, 즐거움, 이것을 엄청 많이 강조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재밌고 아이들이 즐겁다라는 얘기는 곧 그 전에 저부터 즐겁고 저부터 재밌어야 되지 않, 않을까요? 최근 수능 영어 지문들 가운데에서 저에게 재미와 즐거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준 지문들을 곰곰이 살펴보면 어, 진화심리학, 그리고 행동경제학, 이런 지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그런 지문들을 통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거꾸로 이제 학생들에게 야, 요즘 트렌드가 이런 진화심리학과 행동경제학은 거의 그냥 바탕에 깔려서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개념들이나 지식적으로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 하면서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길게 설명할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바로 행동경제학의 거두라고 할 수가 있는 대니얼 카너먼. 이천이 년에 그 행동경제학의 어떤 연구를 통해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죠. 어, 이분의 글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모의고사, 뭐 수능 가릴 거 없이 이비에스 지문에도 나왔고, 뭐 저조차도 고백서라는 교재에 이분의 글을 갖다가 발췌해서 이렇게 문제화해서 올려놓을 정도고요. 어, 저도 굉장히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 음, 그러니까 이런 지문이 나오는 거죠. 이런 텍스트가 있는 거예요. 대니얼 카네만의 그 연구가 정말 과학적으로 정당한 것이냐. 너무 과학이라는 이름을 남용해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지 않는, 않, 않는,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좀 비판적인 어떤 글을 딱 만났을 때 약간 뭐랄까, 이제까지의 저의 활동에 대한 반성도 되기 때문에 아니 읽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자, 사이언스 픽션이라는 책에서 오늘 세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실은 앞서 에이미 커디, 그 다음에 필립 짐바르도의 심리학 연구의 어떤 실험적인 어떤 부실함? 이제 이런 것을 지적하는 어떤 대목은 짧게 짧게 읽어봤었고, 이제 대니얼 카네만의 요 실험적인 어떤 부실함? 이것을 갖다가 좀 밝히는 이 글을 한번 좀 장, 좀 길더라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음, 저를 조금만, 아이고야, 저를 조금만 줄이고요. 어, 여기 잠깐 생각에 관한 생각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이 책에 대한 얘기를 잠깐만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로 나와 있나요? 생각에 관한 생각, 삼백 년 전통경제학의 프레임을 뒤엎은 행동경제학의 바이블. 어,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 생각의 반란. 살짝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잠깐만요. 새로운 인간학의 지평을 연 현대의 고전, 현대, 행동경제학과 인지심리학의 바이블, 생각에 관한 생각. 이십일 세기 들어 분야를 막론한 여러 학문에서는 인간의 한계와 불완전성에 대한 언급과 주장이 강세를 보였다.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주변 환경과 운을, 행운, 과소평가하는 인간의 특성을 신랄하게 지적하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사고방식과 행동을 소개하는 책들이 소개되고 있다. 근데 이 모든 주장과 저서의 기본 원칙은 바로 카네만의 연구 결과에 기초하고 있다. 하, 보세요. 대니얼 카네만은 현대 경제학의 대부이다. 그래서 이분의 요 책이, 그죠? 어, 불확실한 상황에서 행하는 인간의 판단과 선택을 연구한 혁신적 연구 성과인 전망이론으로 이천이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하였다. 아, 카네만과 동료 트버스키가 전망이론을 발표한 천구백칠십구 년은 굉장히 오래된 이론이네요. 행동경제학의 원년으로 불린다. 목차, 목차 보시면은 이제 보세요. 뭐 연상작용, 인지적인 편함에 근거해서 너무 그냥 게으르게 판단을 해버리고, 그죠? 여러 가지 인간의 비합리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죠? 어, 뚜뚜뚜뚜뚜뚜뚜. 우리 인간의 사고는 빠른 사고와 느린 사고가 있다. 그죠? 어, 빠른 사고는 되게 직관적이고, 느린 사고는 되게 합리적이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이 두 가지 사고의 어떤 차이 때문에 빚어지는 어떤 인간의 어떤 그 판단의 어떤 여러 가지 양태들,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근데 이 책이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되게 대중서로서.
자, 이 책도 잠깐 치워버리겠습니다. 올라가시고요. 자, 이제 우리는 사이언스 픽션이라는 책에, 그죠? 한 대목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지난 십 년간 가장 인기 있는 심리학 책은 단연코 다니엘 커네먼의 생각에 관한 생각, 국내 번역되어 있죠. Thinking, Fast and Slow이다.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 더 나은 가이드를 거의 찾아볼 수 없다. 그죠? 카네만보다 더 훌륭한 가이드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한 수기가 나와 있죠. 이천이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는데, 음, 바로 인간의 합리성, 비합리성, 그죠? 이것에 관한 그의 연구로. 이건 지-, 이미 얘기했던 바입니다. 그리고 수십 건의 굉장히 clever한 어떤 실험들을 갖다가 발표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논증 능력, 사고 능력을 갖다가 한계를 갖다 보여주는. 그리고 이 Thinking, Fast and Slow란 책은 아주 출판 업계에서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킨 작품이었다는 거야. 수백만 부가 팔렸어요. 그리고 여전히 요즘에도 잘 팔려요. 자, 이렇게 이 책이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책을 잘 썼어요. 그죠? 아주 생생하고 아름답게 아주 설명이 된 투어라는 거죠. 인간 사고에 있어서 그 모든 실수들과 편견들을 막 관통하는, 그죠? 자, 재미난 건 이제 여기가 이제 핵심입니다. 이 책의 많은 주제들 가운데에서 priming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집중하고 하는 대목을 보자는 얘기예요. 자, 보세요. 일부 종류의 priming. Priming이 뭐냐면 언어, 언어랑 관련되어 있다는 거야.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러 일련의 단어들을 갖다가 보여주거든요. 컴퓨터 스크린에다가. 그리고 여러분에게 버튼을 눌러라 라고 얘기를 해요. 언제? 숟가락이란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스푼이란 단어가 등장할 때 버튼 누르세요. 숟가락이란 단어가 등장할 때 버튼 누르세요. 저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심리학과 앞에 지나가다가 심리학과 학생이 저를 붙잡고 이거 실험 한번 시켜본 적이 있어요. 아마 그 학교에서 이 실험에 대해서 이제 훈련시키려고 임의로 학생들에게 한번 조사해봐라라고 시켰겠지. 제가 그 피실험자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스푼이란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버튼을 눌러라 라고 이제 참가자에게 요청을 했는데 웃기더라는 거야. 그냥 똑같은 속도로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조금 미묘하게나마 조금 더 빠르게 버튼을 누르라는, 누르더라는 거죠. 왜? 이 스푼이란 단어가 나오기 바로 전 단어가 포크. 다시 말하면 포크 있잖아요. 그죠? 숟가락하고 되게 짝꿍을 이루는 그런 단어가 있을 때. 언제 경우보다 그 앞선 단어가 나무라는 단어였을 때보다. 다시 말하면 포크하고 스푼은 같은 그 식기 아니야. 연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크가 나오다 보니까 스푼을 더 빠르게 누를 수 있다는 거죠. 나무하고 숟가락은 좀 거리가 멀잖아요. 그죠?
이게 priming이라는 건데 저 priming이 뭐냐면 점화예요. 점화. 불을 갖다가 딱 붙인다는 거죠. 그죠? 그 점화라는 어떤 그게 작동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야, 우리 심리에. 그죠? 보세요. 포크라는 단어를 보는 것은 심리적으로 여러분이 어, 그 포크라는 단어와 유사한 be akin to, 그죠? 의미상으로 유사한 단어, 즉 스푼에 좀 더 빠르게 반응하도록 prime 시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카네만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사회심리학 연구 얘기로 넘어가요. 그죠? 자, 보세요. 단어가 아니라 이제는 개념이에요. 자, 보세요. 어떤 개념을 갖다가 priming 시키는 것이 아주 극적으로 우리의 행동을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어떤 행동하고 연관된 어떤 개념을 갖다가 조금만 prime 시켜도 행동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 가지 사례가 그 유명한 맥베스 효과입니다. 셰익스피어의 어떤 희곡인 맥베스 아시죠? 맥베스 효과라고 알려진 거래요. 자, 보세요. 이천육 년도에 사이언스라는 저널에 이제 출간의 어떤 연구에서 연구자들이 that절을 알아냈대요. 자, 보세요. 굉장히 부도덕한 행위, 예를 들면 불륜이랄지, 뭐 살인이랄지, 그죠? 이런 것에 관한 이야기를 네가 한번 옮겨 적어봐라 라고 요청을 했더니만 이게 그 요청을 받은 참가자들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야. 나중에 비누를 되게 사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그들에게 되게 비윤리적인 어떤 무언가를 갖다가 회상해봐라 라고 요청을 했더니만, 그죠? <laughs> 소독제 아시죠, 여러분? 소독면, 그죠? 이렇게 닦는 거 있잖아요. 그죠? 실험실을 떠나자마자 이 소독면을 갖다가 이렇게 픽업할 가능성 가만히 봤다는 거야. 이 사람이 소독면을 주울지 볼펜을 주울지 아니면 다른 걸 주울지 봤는데 비윤리적인 어떤 행동을 갖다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라 했더니만 실험실 나가면서 소독면을 막 줍, 줍더라는 거야. 어휴, 더러운 요 얼룩. 여러분, 웃기죠? 정말 이렇게 되는 걸까? 이렇게 행동하게 되는 걸까? 자, This went way beyond priming words. 그죠? 아까는 그 단어 갖고 장난쳤잖아요. 단어를 priming하는 그 정도를 훨씬 넘어선 얘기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 두뇌가 훨씬 더 joined up, 서로 연관되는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 그죠? 강한 어떤 연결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야. 그죠? 굉장히 느슨하게 연결된 것처럼 보였을지 모르는 개념들 사이에서. 이제 이 경우에서는 자, 보세요. Morality, 도덕성이라는 개념과 청결이라는 개념 사이에 뭔가 이렇게 연결, 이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실험을 했었던 그 저자들은 that절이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야. 야, hand washing, 손 씻는 것이 왜 그렇게나 많은 종교적인 의식 전 세계에 걸쳐 이게 일부인 것인지를 갖다가 말해주는 것인지 모른다. 야, 카톨릭 봐봐. 발 닦아주잖아. 기독교 봐봐. 불교 봐봐. 힌두교. 그죠? 자, 카네만이 이런 연구를 소개했어요. 자, 보세요. 그 Thinking, Fast and Slow라는 책에서 카네만은 또한 money priming에 관한 연구도 리뷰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역시나 이천육 년도에 사이언스지에 실렸는데 어, 사회 심리학자들이 that절을 알아냈다는 거야. 사람들에게 돈에 대해서 아주 미묘하게 은근히 암시를 줬다는 거야. 그죠? 자, 보세요. 책상에 앉혔는데 어떤 책상이었냐면 컴퓨터가 놓여 있는데 그 컴퓨터 그 스크린 세이버가 이렇게 둥둥 지폐가 백 달러짜리 지폐, 십만 원짜리 지폐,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 막 지나가는 그런 어떤 스크린 세이버가 있는 거예요. 거기 앉혀놨더니만 그 참가자들이 어떻게 느끼게 만들었다? 마치 어, 난 self-sufficient해. 난 아주 충분해. 뭐 부족함 없어. 그리고 내가 부족한 게 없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일 일도 없고, 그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덜 신경을 쓰더라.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money priming에 노출된다라는 것은 그 실험 참가자들로 하여금 타인과 함께 교류하거나 타인과 함께 협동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지 혼자 플레이하게끔, 지 혼자 일하게끔, 그리고 자기 자신들과 새로 이제 알게 된 사람과 물리적인 거리를 더 많이 두게끔. <laughs> 그러니까 되게 사람을 자기중심적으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자, 보세요. 그 방의 어떤 그 자리 배치를 갖다가, 그죠? 어, 이제 사람과 사람 이게 직접 얼굴을 맞대고 대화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치를 좀 해라라고 요청을 받았대요. 참가자들한테 의자를 좀 놓아보세요라고 했대요. 그랬더니만 이렇게 money prime 된 참가자들은 그렇지 않았었던, 그죠? Blank screen만 보고 있었던 참가자들에 비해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의자를 갖다가 또 떨어뜨려 놨다는 거야. 야, 이걸 이걸 조사하는 심리학도 참 재밌네. 그죠?
어, 정말 대단한 임팩트입니다. 그죠? 어? 그냥 스크린세이버 단순하게 하나 바꿨을 뿐인데 대단한 효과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대부분의 그 저명한 priming 연구들에서 보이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게 이런 게. 그죠? 매우 subtle한 prime을 줬더니만 이게 엄청난 변화를 갖다가 일으키는 것 같더라. 사람들이 행동하는 방식에 있어서. 카네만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더라는 거야. 이런 종류의 priming 연구들은 야, 의식적이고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 행동에 대해서 잘 알아. 그 다음에 되게 다른 것에 영향을 받지 않아. 그죠? 자율적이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선택에 있어서 이런 어떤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이런 스스로에 대한 셀프 이미지를 갖다가 위협하는 연구 결과라는 거죠. 그리고 이 실험, 이런 조사들의 어떤 그 건실함에 대해서 근거 있음에 대해서 별로 의심하지 않더라는 거야. 아, 회의. 원래 과학자들은 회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믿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 경우에 있어서 옵션이 아니다. 그러니까 빼박 믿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는 조작된 게 아니야. 그리고 통계학상으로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나온 fluke, 뽀록도 아니야. 여러분은 뭐 할 수밖에 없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 이 조사들의 핵심적인 결론이 옳다라는 거. 그리고 그것들이야말로 여러분에게 있어서 사실이다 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카네만은 결론을 내리더라는 거죠. 근데 이 사이언스 픽션의 저자는 카네만 보고 좀 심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쩌면 카네만은 아, 이 priming 효과에 대해서 너무 신뢰를 하고 있지 않은가. 신뢰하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그것들이 세계에서 가장 저명한 과학저널 사이언스지에 실렸다라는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priming 연구 어떤 게 하나가, 그죠? 소위 말하는 소위 말하는 과학에서의 재현 반복 위기라고 알려지게 된 것에 초기 시작하게 만든 것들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이 priming 효과, priming 요 효과라는 게 나중에 다시 실험을 해봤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게 하나도 없더라는 거야. 굉장히 부실한 조사가 많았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priming 어떤 그 연구 하나가 뭐였냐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어 이거 다른 것도 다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것도 보니까 이거 재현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똑같은 실험을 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의심하게 만들었던 그 첫 번째 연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연구자들이 참가자들한테 단어들을 쫙 뒤섞어 놓은 거예요. 이 중에서 좀, 좀 어울리지 않는 거 하나, 그죠? 찾아내라. 나머지는 이렇게 조합을 하면 문장을 만들 수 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단순히 국어나 영어 실력을 물어보는 단어 찾는 그런 그 게임이 아니었다는 거죠. 은근히 그 단어들에다가 어떤 단어들을 숨겨놨다는 거야. Old, gray, wise, needs, Florida. 플로리다는 그 나이가 먹어가지고 은퇴한 사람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주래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노인과 관련된 <laughs> 단어들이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걸 모르는 거야. 참가자, 실험 참가자들은. 그러니까 priming을 준 거죠. 그 일을 끝내고 나서 그 임무를 참가자들은 이제 어, 나가세요. 방, 실험실 바깥에 나가세요. 라고 했대요. 근데 당연히 그들도 알지 못하게 사실은 실험자들이 시계를 재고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빨리 그들이 복도를 걸어 나가느냐. 그죠? <laughs> 분명히 priming 효과에 따르면 개념과 행동 사이에는 정신적인 연관관계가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야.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해서 나갔던 실험 참가자들이 그 노인과 관련된 단어들, 그죠? 이런 것에 prime 되었던 참가자들은 아이고 갑자기 오늘따라 걸음이 느려지네. 그죠? 실험실 바깥을 더 느리게 나가더라는 거예요. 이 연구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출간됐거든요. 이 연구가요, 다른 연구자들에 의해서 오천 회 이상 인용이 되었다는 거야. 그만큼 권위 있고 좀 이렇게 기준이 되는, 모범이 되는 어떤 연구였다는 거죠. 그리고 웬만한 심리학 교과서의 단골 아주 메뉴가 되었다는 거죠. 나도 배웠어. 이글 쓴 사이언스 픽션을 쓴 이 사람, 이 사람이 심리학 전공자거든요. 나도 배웠어. <laughs> 내가 학생이었을 때. 근데 반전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한 독립적인 실험 집단이 똑같이 그 실험을 돌려봤다는 거야. 그, 그리고 다만 샘플 사이즈를 더 크게 해가지고, 그리고 기술도 더 뛰어나게, 시간 재는 것도 더 정확하게, 그죠? 워킹 스피드에서 어떤 차이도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야, 원래 그 조사가 뭐가 문제가 있던 거 아니야? 자, 보세요. 이제 그 시간 재는 거는 좀 힘든 노가다니까 학부생 시켰겠죠? 쪼수 시켰겠지? 스냅 스탑워치로 했을 거 아니야? 그죠? 어떤 참가자가 어, 저 사람, 저 사람이 아마 늦을 거야. 저 사람은 그냥 아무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아무렇게나 된 단어 참가자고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아까 그 저 사람 저 사람 정말 저 기록 잘해야 돼. <laughs> 어떤 참가자가 어떤 방식으로 행동할 거라고 예상되는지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당연히 그 타이밍 재는데 좀 늦, 좀 빨리 누르고 늦게 누르고 했겠지. 그래서 이제 그 걷는 속도 시간이 길어졌겠죠. 하지만 이제 최신 기술로 업데이트된 그 이후 실험에서는 적외선 그 광선으로 walking speed를 갖다가 쟀기 때문에, 그죠? 아, priming을 nullify, 무효화 시켜버리는, 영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효과 없다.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실험 한 번만으로 어, 첫 번째 실험이 잘못됐다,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몇 년 이내에 다른 실험실에서도 그 맥베스 효과라든지 그 money priming 효과라든지 이런 거 다 한번 replicate 해봤다는 거야. 역시나 더 많고 더 대표적인 어떤 샘플을 갖고서 더 엄밀하게, 그죠? 했더니만 아이고야, 다 실패, 다 실패. 아, 아, 이거 뭡니까? 그죠? 우리가 열심히 야, 신기하다, 신박하다. 개념이라는 게 언어라는 게 사람의 행동에 이렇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구나. 공부하는 공부하는 그 책상 앞에다가 합격, <laughs> 일 등급, 재벌, 부자 이런 거 크게 적어 놓으면 행동을 그렇게 만들 가능성이 좀 더 크겠네요. 그죠? 교훈, 교훈, 반훈 이런 걸 적어놨을 때 그 효과가 있었냐. <laughs> 가훈, 그죠? 어, 아, 조상님들의 어떤 생각이 좀 틀, 틀린 건가? 다른 priming 조사들도 그닥 결과가 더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도 재밌는데 distance로 prime 되었었던 참가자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 점하고 여기 점하고 쭉 그어봐라. 그죠? 시켰대요. 이게 길게 그려야 되는 경우, 짧게 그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길게 distance 길게 그려봐라. 어? 이렇게 해봤었던 참가자들이 자신의 친구와 친척들에게 아, 좀 더 그 사람들하고 좀 거리가 거리감을 느껴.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 이천십이 년에 다시 한번 replicate 해봤더니만 안 되더라는 거야.
밸런스 게임이라고 있죠. 어, 아버지가 물에 빠졌을 때, 엄마가 물에, 동시에 물에 빠졌을 때 너 누구부터 구할 거야? 이거 되게 도덕적인 딜레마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도덕적인 딜레마가 surrounding checkerboard 패턴으로 프린트 되었을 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체크, checkerboard에다가 이 검정색, 여기 하얀색, 뭐 검정색, 하얀색 뭐 이렇게 checkerboard 있잖아요. 여기에다 이렇게 딜레마를 적어놨대요. 그랬더니만 <laughs> 참가자들이 좀 더 극단적인 judgment를 갖다가 하더라는 거야. 흑백, 흑백, 흑백이다 보니까. 왜냐하면 그 패턴이 그들로 하여금 black and white라는 개념을 <laughs> 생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말도 안 돼. 이천십팔 년에 다시 해봤더니 안 되더라는 거야. 아니, 뭡니까 이게. 아, 이 맨 마지막 단락 한, 한 번만 읽어볼게요. 그러면 이런 거를 갖다가 자기 책에 소개한 다니엘 카너먼은 아주 순전히 사기꾼인가? 아니지. 카네만이 너무 이제 일부 내용을 과장한 거죠. 그리고 모든 사안에 대해서 엄밀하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어떤 하나의 실수라도 실수는 실수인 거죠. 하지만 카네만이 무조건 입 닫고 있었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카네만에게 정당한 그의 몫을 주자면, 그러니까 카네만 좀 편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그는 나중에 인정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실수를 했구나. 그죠? Priming 효과의 과학적인 확실성을 자기가 과장한다 했다는 점에서. 그죠? 실험적인 증거. 내가 그 priming effect를 소개하는 그 챕터에서 내가 소개했었던 아이디어에 대한 실험적인 증거가 내가 처음에 그 책을 썼을 때보다 훨씬 더 약하더라 라고 그가 그 생각에 관한 생각을 출간한 이후에 육 년 뒤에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 고백을 한 거지. 그죠? This was simply an error. 이것은 단순히 실수였다. 난 알고 있다. 음, 내가 나의 내가 그거에 되게 열광했단 말이야. 와, 이 신박하다. 그죠? 이것을 좀 moderate, 진정시키기 위해서 내가 알 필요가 있었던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죠? 내가 충분히 그것을 끝까지 다 꼼꼼히 따져보지 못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데니얼 카네만의 그 유명한 책, 몇백만 부가 팔렸던 그 책, 아주 그냥 교과서 중에 교과서, 노벨 경제학상이 쓴 책. 아까 바이블이라고 했잖아요. 사람들이 다 떠받들 거 아니야. 다 그 책만 읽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뒤늦게 얘기한 걸 누가 알고 있겠습니까?
그 피해는 이미 이루어지고 난 다음이라는 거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에 의해서 이런 정보를 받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 인간은, 우리, 우리들은 그런 연구를 믿을 수밖에 없다. <laughs> 여기다 no choice에다가 지금 따옴표 붙여놓은 거 보이시나요? 아니, 지금, 지금 약간 조롱하는 거 아니야. 놀리는 거 아니야. 다니엘 카네만 같은 사람, 행동경제학자들은 우리 인간이 자율적인 어떤 선택을 우리 자유의지로 선택하는 존재가 아니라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지, 네가. 재밌죠? 지금 신발 신었습니다. 양말 신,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신발 벗고 있다가 양말은 신고 있었습니다. 어, 신고 있었습니다. 아, 재미, 재밌네. 나 혼자 재밌네. 거의 뭐 지금 이십여 분 넘게 제가 저한테 떠들었는데, 어, 이러면서 저도 책을 읽는 거죠. 어, 저 혼자 책 읽는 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옆에서 엿들은 거예요. 사실은 제가 여러분 들으라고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책 읽기 영상으로 또 돌아와야겠지요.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